넌 동생이 있다 그랬나?
네.
막내일 것 같은데, 그지? 음. 의외로 동생이 있네. X 플러스 y가 3이고 x 곱하기 y가 1에. 근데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을 구하래, 문제에서. 어떻게 해야 될까?
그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.
불러보세요.
X 플러스 Y 전체 제곱.
너가 말을 못하니까 결국 유민이가 참지 못하고 말을 하는 거잖아.
2xy.
이렇게 바꿔야지. 근데 왜 이렇게 바꾸냐?
변형.
이거 왜 변형하냐고?
이거 넣으려고.
맞아. 힌트가 A니까. 힌트가 A니까. 불러서 9 빼기 4에서 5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. 응. 근데 이번에 이런 게 있대. 두루루루 두루루 두루루 두루루루 일구하래. 어떻게 해?
어떻게 썼는데?
유민아.
X 플러스 x분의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2.
유민이가 다 아는 거잖아. 이게 너 때문에 설명하는 거야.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. 까먹지 말고. 그러니까 1학년 거를 또 제대로 안 하면 2학년에서 또 이런 사태가 계속 발생할 거 아니야. 유민이는 아는 걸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시간 낭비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알았어?
예.
응. 그 1학년 때 배운 게 또 2학년 때 안 나올까? 나오겠지. 이건 1학기 때 한 건가? 중학교 때도 했고 1학기 때도 했고. 근데 이거 얼마래?
2.
그렇군. 제곱 빼기 2니까 2. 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잖아. 자, 이게 왜 했을까? 이런 게 필요하니까 했겠지 뭐. 자, a의 2분의 1 플러스 a의 그것도 2분의 1분의 1 이렇게 바꿔줄까? 아니, 뭐 바꾸긴 그냥 해. 이걸 구하래. 근데 알려준 건 얘야. 얘를 일단 써봐. a의 2분의 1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1. 제곱하면 비슷한 게 많아지잖아. 제곱한 거랑 같아? 안 같지? 뭘 빼야 돼? 뭘 빼야 돼?
응? 뭘 빼야 돼? 이 공식을 그냥 외웠나? 응? X제곱 플러스 y제곱 있고 x 플러스 y 전체 제곱해서 안 같지? 안 같기 때문에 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를 전개해주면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더 있는 애를 빼자는 개념이잖아. 응? 얘도 더 있는 애를 빼. 그럼 될 거 아니야. 뭐가 더 있어? 아, 전개해봐. 전개해주면 어떻게 돼? 앞에 거 제곱하니까 a지. 그럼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하면 뭐야? 2 곱하기 a의 2분의 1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하면 지수끼리 더해주면 a의 빵승이니까 이건 1 되잖아. 그러니까 2라고 2. A의 마이너스 1승 이게 더 있잖아. 2가 더 있잖아. 그럼 2를 빼주면 되지 뭐. 어? 아까 분수는 왜 얘기를 하는 거지? 모르겠다. 답은 2. 알아들어? 아니, 이걸 이해를 하냐고. 알겠냐고.
지금 뭐 구하는 거예요?
어? 이해 구하는 거야. 얘가 2라고. 등호. 뭐 등호인데? 등호 뭐 써서 그런가? 다음 문제는 두 번째인데 뭐라고 써있냐? A의 2분의 3승이야?
네.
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야?
네.
그럼 얘는 A 어떨 것 같아? 혹시 이런 거 기억나니? X 플러스 Y가 뭐고 3이라고 하자. X 곱하기 Y가 뭐 2라고 해볼까? 이때 X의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구하세요. 이런 거 기억나니?
어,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x 플러스 y
그렇지. 이걸 왜 말하는 거지? 너가 말한 거 그대로 쓴 거야. 넌 얘를 얘라고 생각하는 거야?
제곱.
이렇게?
아닌 것 같아요.
무슨 산수의 기본 개념이 없는 것 같은데? 넌 뭘 세 번 곱하는 거 두 번 곱하는 게 이런 게 잘 구분이 안 가냐?
아, 세제곱, 세제곱.
응? 아니 묻잖아. 넌 세 번 곱하고 두 번 곱하고 이런 게 잘 구분이 안 가냐고.
아니요.
구분이 가냐? 근데 여기서 왜 안 가는 척하냐? 처음 맞고 싶어서 그러냐?
아닙니다.
유민이는 항상 평온해. 무슨 일이 일어나도. 그렇지? 어떤 삶을 살아왔길래 애를 쳐 죽인다 그래도 늘 이렇게 평온한 표정으로 보고 있는 거지? 응. 죽어도 나랑 별 상관없어. 뭐 이런 느긋한 모습, 여유 있는 모습. 뭔가 있어, 어유민. A에. 아, 이거 설명 안 했구나. X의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. 세제곱이니까 당연히 몇 제곱이 나와야 될까?
세제곱.
그래, 세제곱. 자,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. 이런 게 헷갈리면 얘를 정리할 줄 아냐?
네.
정리해봐.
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y 플러스 3xy 제곱 플러스 y 세제곱.
같냐, 지금? 이 식이 맞아?
아니요.
틀리지. 이거 틀리다고.
네.
그럼 맞게 고쳐봐.
빼기
맞게 고쳐보자고. 빼기.
3xy에 3 I x 플러스 y.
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.
예.
아니, 그래도 불러도 적어도 세제곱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맨 처음에 아무것도 안 불렀다가 뭐라 그러니까 제곱이라고 했다고. 그 다음에 어떻게 세제곱이 나와. 아이, 끊을걸. 아, 문제가 뭐였지? A의 2분의 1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2일 때, 이거 1 때 얘의 값을 구하는 거야? 그치? 여기 세제곱 붙어야지 2분의 3 나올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세제곱으로 만들자고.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, A 2분의 1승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세제곱하면 이런 모양 나오잖아. 비슷한 모양. 근데 같진 않잖아. 빼야지. 뭘 빼야 돼? 3 곱하기 2에 2에 그리고 A의 2분의 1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. 자, 얘랑 얘랑 곱한 건 안 썼어. 왜? 1이니까. 쓸 필요가 없지. 자, 문제에서 얘가 2라 그랬으니까 2의 세제곱 얼마?
8.
8 빼기 이것도 2니까 6이니까 답은 2로 나오겠네. 됐어? 됐습니까? 진짜? 문제 5번 해보세요.